지난 이천팔 년 개봉한 아이언맨 일 편의 도입부에서 마크 원이 등장할 때까지만 해도 차라리 로보캅이 더 그럴싸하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던 아이언맨은 이천십구 년 현재엔 싫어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더 힘들 정도로 명실상부한 최고의 캐릭터가 되었는데요.
My turn.
박수칠 때 떠나란 말처럼 아이언맨에 대한 기대가 절정에 달했던 작품인 엔드게임을 통해 멋진 피날레를 장식한 그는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덕질을 해왔던 팬들로 하여금 깊은 상실감에 빠지게 만든 최고의 야속한 캐릭터가 되기도 했었죠.
And I am Iron Man.
그런데 최근 미국의 매체인 데드라인닷컴의 보도에 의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아이언맨으로 엠씨유에 복귀한다는 소식이 들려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All right, Cap, I got our...
매체에 따르면 아이언맨은 이천이십 년 페이즈 포의 시작을 알릴 영화인 블랙 위도우를 통해 엠씨유에 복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개봉하는 블랙 위도우는 프리퀄인 만큼 엔드게임이 끝난 후가 아닌 엔드게임이 시작되기 전의 시점 중 하나인 시빌워가 끝난 직후의 시점을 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작품을 통한 아이언맨의 엠씨유 복귀 역시 많은 팬들이 바래왔던 아이언맨이 그때 죽지 않았더라면과 같은 완전한 복귀가 아닌 단발성의 복귀가 되겠지만, 로다주만의 아이언맨을 다시 한번 엠씨유에서 볼 수 있다는 새로운 설렘은 이천이십 년 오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블랙 위도우까지 남은 칠 개월의 시간을 행복한 기다림으로 만들어주기에는 아주 충분한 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아이언맨으로서가 아닌 그의 엠씨유 복귀 소식은 얼마 전 아이언하트의 스핀오프 작품을 통해 이미 예고되어 있던 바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마도 앞으로의 다양한 페이즈포 작품에서 역시 카메오로 활약하는 아이언맨의 모습을 충분히 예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Hi, Spider-Man. Band practice, was it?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